한번 맛보면 멈출 수 없는 무등산 김치입니다. 오늘의 김치 이야기는 김장김치 담글 때 아무 소금이나 쓰면 절대 안 되는 이유. 일 년 김장 농사의 첫걸음, 바로 배추를 절이는 소금 고르기. 소금은 다 똑같은 소금 아니야? 라고 생각하고 아무 소금이나 쓰셨다간 일 년 내내 먹을 김치를 완전히 망칠 수도 있습니다. 우리가 흔히 쓰는 꽃소금이나 맛소금 같은 정제염은 염화나트륨 순도가 너무 높아 배추의 수분을 너무 빨리 그리고 많이 빼앗아갑니다. 그 결과 배추가 쉽게 물러지고 아삭함이 사라지며 쓴맛이 돌게 되죠. 반면 김장용 소금은 반드시 천일염을 사용해야 합니다. 천일염은 짠맛 외에도 각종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. 이 미네랄 성분들이 배추 조직을 더욱 단단하고 아삭하게 만들어주고 김치를 발효시키는 좋은 유산균의 활동을 도와줍니다. 하지만 같은 천일염이라도 꼭 확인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. 바로 간수를 뺐는지 여부입니다. 갓 생산된 천일염에 남아있는 간수는 김치의 쓴맛을 내는 주범이거든요. 그래서 최소 일 년 이상 간수를 뺀 묵은 천일염을 쓰는 것이 김치 맛의 핵심 비법입니다. 소금 한 톨의 차이가 일 년 김치의 맛과 식감을 좌우합니다. 김치의 깊은 맛은 좋은 소금을 선택하는 데서 시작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. 오늘의 김치 이야기 무등산 김치였습니다.